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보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이십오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역대하 이십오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역대하 이십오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 드라마 바이블로 함께 들으시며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이십오 장. 아마샤가 왕위에 오를 때 나이가 이십오 세라. 예루살렘에서 이십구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호앗단이요 예루살렘 사람이더라. 아마샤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기는 하였으나 온전한 마음으로 행하지 아니하였더라. 그의 나라가 굳게 서매 그의 부왕을 죽인 신하들을 죽였으나 그들의 자녀들은 죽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함이라. 곧 여호와께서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자녀로 말미암아 아버지를 죽이지 말 것이요 아버지로 말미암아 자녀를 죽이지 말 것이라. 오직 각 사람은 자기의 죄로 말미암아 죽을 것이니라.
아마샤가 유다 사람들을 모으고 그 여러 족속을 따라 천부장들과 백부장들을 세우되 유다와 베냐민을 함께 그리하고 이십 세 이상으로 계수하여 창과 방패를 잡고 능히 전장에 나갈 만한 자 삼십만 명을 얻고 또 은 백 달란트로 이스라엘 나라에서 큰 용사 십만 명을 고용하였더니 어떤 하나님의 사람이 아마샤에게 나와서 이르되
왕이여, 이스라엘 군대를 왕과 함께 가게 하지 마옵소서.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 곧 온 에브라임 자손과 함께하지 아니하시나니 왕이 만일 가시거든 힘써 싸우소서. 하나님이 왕을 적군 앞에 엎드러지게 하시리이다. 하나님은 능히 돕기도 하시고 능히 패하게도 하시나이다.
하니 아마샤가 하나님의 사람에게 이르되
내가 백 달란트를 이스라엘 군대에게 주었으니 어찌할까?
여호와께서 능히 이보다 많은 것을 왕에게 주실 수 있나이다.
아마샤가 이에 에브라임에서 자기에게 온 군대를 나누어 그들의 고향으로 돌아가게 하였더니 그 무리가 유다 사람에게 심히 노하여 분연히 고향으로 돌아갔더라. 아마샤가 담력을 내어 그의 백성을 거느리고 소금 골짜기에 이르러 세일 자손 만 명을 죽이고 유다 자손이 또 만 명을 사로잡아 가지고 바위 꼭대기에 올라가서 거기서 밀쳐 내려뜨려서 그들의 온몸이 부서지게 하였더라.
아마샤가 자기와 함께 전장에 나가지 못하게 하고 돌려보낸 군사들이 사마리아에서부터 벳호론까지 유다 성읍들을 약탈하고 사람 삼천 명을 죽이고 물건을 많이 노략하였더라. 아마샤
아멘. 성도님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며 살아간다고 하지만 사실 저희는 주님 앞에서 온전하지 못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때로 말씀에 따라서 그 어떤 그리스도인들보다 신실하게 살아가는 것 같다가도 또 어떤 때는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아가는 저희 자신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이렇게 성도 안에는 하나님 앞에서 올바름과 또 올바르지 못함이 뒤섞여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남유다의 아마샤 왕, 그 역시 하나님 앞에서의 온전함과 또 그렇지 못함이 혼재하고 있는 인물이었습니다. 이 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아마샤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기는 하였으나 온전한 마음으로 행하지 아니하였더라. 정직하게 행하기는 했지만 온전하지는 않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아마샤의 정직함과 또 한편으로는 온전하지 못함이 오늘 본문에서도 잘 드러나고 있습니다. 먼저 왕위에 오른 아마샤는 나라가 좀 굳건하게 세워지고 난 후에 제일 먼저 반역자들을 손봅니다. 자신의 아버지를 살해한 신하들을 처형한 것입니다. 아마샤의 아버지 요아스는 아람과의 전쟁에 나갔다가 크게 다쳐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신하들이 그런 요아스에게 반역하여서 왕을 그만 죽이고 말았던 겁니다. 이 아마샤는 자신이 왕이 되고 어느 정도 왕권이 잘 세워지고 난 후에 바로 그 반역한 신하들을 처형했던 겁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 사 절의 말씀을 보니까 반역자들의 자녀들은 죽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말씀 때문이었습니다. 신명기의 말씀은 자녀의 죄 때문에 아버지를 죽이지 말고 아버지의 죄 때문에 자녀들까지 죽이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직 각 사람은 자기의 죄로 말미암아 죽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에 따라 아버지에게 반역한 신하들을 처벌하되 그들의 자녀들까지 죽이지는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저희가 역대하 이십일 장 말씀에서 보았던 것처럼 아합의 딸 아달랴와 결혼했던 여호람 왕, 그 여호람 왕은 왕이 된 후에 자신의 동생들을 모조리 다 죽였습니다. 그만큼 왕이라는 자리는 염려와 불안을 떨칠 수 없는 자리인 것이죠. 그렇다면 아마샤도 아버지를 반역했던 신하들을 처형할 때 후환을 없애기 위해 그들의 자녀들까지 몰살해야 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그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아비의 죄 때문에 자녀들이 억울하게 죽어서는 안 된다는 말씀을 지켜냈던 겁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비교적 정직했던 아마샤, 그러나 이어지는 에돔과의 전쟁을 앞두고는 온전하지 못한 마음을 보이고 맙니다. 아마샤는 에돔과의 전쟁을 위해서 남유다에서 삼십만의 군대를 조직합니다. 그러나 아무래도 이 정도의 군사로는 부족함을 느낀 것 같습니다. 사실 과거 남유다는 오십만, 백만의 군대를 두었을 정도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떠남과 비례하면서 군대 규모도 상당히 줄어들고 말았습니다. 아마샤 때 이르러서는 삼십만에 불과했던 것이죠. 그래서 아마샤는 군사를 더 확보하기 위해 북이스라엘에게 손을 내밀었습니다. 백 달란트를 주고 북이스라엘에게서 용사 십만 명을 고용했던 겁니다. 하지만 칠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어떤 하나님의 사람이 아마샤에게 나와서 이르되 왕이여, 이스라엘 군대를 왕과 함께 가게 하지 마옵소서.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 곧 온 에브라임 자손과 함께 하지 아니하시나니. 하나님께서는 남유다가 북이스라엘의 군대와 함께 하는 것을 원치 않으셨습니다. 북이스라엘은 여전히 바알을 숭배하고 황금 송아지를 숭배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말을 들은 아마샤는 이미 북이스라엘의 군대에게 지불해버린 백 달란트가 못내 아까웠던 것이죠. 그래서 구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아마샤가 하나님의 사람에게 이르되 내가 백 달란트를 이스라엘 군대에게 주었으니 어찌할까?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이 아마샤에게 이렇게 말하죠. 하나님의 사람이 말하되 여호와께서 능히 이보다 많은 것을 왕에게 주실 수 있나이다 하니라. 하나님께서 능히 그보다 더 많은 것을 왕에게 주실 것이라고 합니다. 이 말씀을 들은 아마샤는 북이스라엘 군대를 돌려보냈습니다. 비록 하나님을 온전하게 신뢰하지 못해서 북이스라엘에게까지 손을 내밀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는 바로 돌이켰던 것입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아마샤에게 승리를 가져다 주셨습니다. 성도님 여러분, 아마샤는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기는 했지만 온전하지는 못했습니다. 때로 하나님을 충분하게 신뢰하지 못해서 북이스라엘에게까지 눈길을 돌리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결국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랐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런 아마샤에게 승리를 주셨습니다. 여호와께서 능히 이보다 많은 것을 왕에게 주실 수 있나이다 라는 말씀을 듣고 말씀대로 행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를 이기게 하셨습니다. 잃은 것보다 더 많은 것을 주셨습니다. 성도님 여러분, 말씀을 온전히 따르려고 하면 때로는 불안할 수 있습니다. 아마샤도 왕권의 안정을 위해서라면 반역자들의 자손들까지 다 멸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런 불안에도 불구하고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말씀대로 용병을 다 돌려보내면 힘겨운 싸움이 될 것이 뻔합니다. 불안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용기를 내고 말씀을 따랐습니다. 왕의 자리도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고 전쟁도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고 믿음으로 순종했던 것입니다.
저희도 신앙생활을 하면서 순종이 그렇게 쉬운 것이 아니라는 것 잘 알고 있습니다. 말씀을 따라 온전히 살아가려면 용기를 내야 할 때도 많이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안정을 내려놓아야 할 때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성도님 여러분, 아마샤에게 말씀하셨던 하나님께서는 지금 저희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호와께서 능히 이보다 더 많은 것을 너에게 주실 수 있나이다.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 용기를 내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더 많은 것을 저희에게 주실 것입니다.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눈에 보이는 세상의 안정을 내려놓을 때 하나님께서 친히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신뢰하시고 오늘도 믿음으로 살아가시는 용기, 또 믿음으로 살아가시는 내려놓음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더 풍성함을 맛보시고 누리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신 말씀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할 수 있는 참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 따라 살기 위해서는 때로 내려놓아야 하고 용기를 내어야 할 때도 있지만 내 삶의 모든 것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음을 믿고 믿음으로 순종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서 이보다 더 많은 것을 능히 주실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게 하여 주옵소서. 순종할 때 승리를 주시고 순종할 때 지켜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저희가 되게 해달라고 주신 말씀 기억하면서 주여 한번 부르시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저희가 하나님의 백성답게 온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정직하고 온전한 삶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할 수 있는 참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따라 살기 위해서 때로 저희가 세상에 또 눈에 보이는 안정들을 또 내려놓아야 할 때도 있습니다. 또 용기를 내어야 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내 삶의 모든 것들, 내 삶의 모든 일정들, 순간순간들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음을 믿고 그 믿음으로 저희가 언제나 순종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서 이보다 더 많은 것을 능히 주실 수 있는 그 하나님의 은혜, 그 하나님의 은혜로 순종할 때 승리를 덧입게 하여 주시옵시고, 순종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 친히 지켜주시고 보호하시는 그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로 온전했다가 때로 불순종하는 그러한 것이 아니라 온 삶이 온 하나님 앞에서 바르고 정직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친히 저희 발걸음 주장하여 주시고 저희의 중심 또한 붙잡아 주옵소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할 때 오늘 특별히 수능시험이 있는 날입니다. 하나님, 수능시험의 모든 과정이 바이러스 가운데에서도 원활하게 잘 이루어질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바이러스나 또 안전사고 때문에 불이익을 당하는 수험생이 발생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친히 주장하여 주옵소서. 또한 코로나 확산 좀 막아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다스려 주셔서 오늘 하루도 이 나라 가운데, 이 민족 가운데 어처구니 없는 아픔과 죽음, 또 억울한 아픔과 죽음 없는 복된 하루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또 바이러스가 다시 한번 확산하는 이때에 열방의 모든 교회마다 하나님 붙잡아 주옵소서. 이렇게 어려운 이때에 열방의 모든 교회가 주님의 사랑과 복음의 통로로 귀하게 쓰임받는 역사가 있게 해달라고, 북한의 지하교회 성도들 또한 아직도 핍박 가운데 있는 열방의 교회들마다 소망의 인내를 주시도록 끝까지 승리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열방을 위해서 주여 한번 부르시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오늘 십이월 삼일 특별히 수능시험이 있습니다. 예년에 비해서 연기된 수능시험, 또한 코로나 바이러스 가운데 진행되는 수능시험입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 모든 과정들이 원활하게 잘 진행될 수 있도록 하나님 친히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바이러스 때문에, 감염 때문에, 또 안전사고 때문에 불이익을 당하는 수험생이 일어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지켜주시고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너무나도 무서운 기세로 코로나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하나님 막아주시옵소서. 하나님 막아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친히 이 나라 오늘도 다스려 주옵소서. 정말 얼마나 많은 인생들을 어처구니 없이 아픔을 당하고 죽어가는지, 너무나도 억울하게 아픔을 당하고 죽어가는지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시고 오늘도 그러한 어처구니 없고 억울한 아픔과 죽음 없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친히 다스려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지금도 온 열방의 바이러스가 확산되면서 열방의 교회들마다 너무나도 어렵습니다. 그러나 이, 바로 이때 주님의 사랑과 복음의 통로로 귀하게 서 있고 또한 쓰임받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북한의 지하교회 성도들 지켜주시고 아직도 핍박 가운데에서 신앙생활하고 있는 열방의 교회들마다 소망의 인내를 불어넣어 주셔서 끝까지 그들이 주님의 말씀 가운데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새순에 속한 수험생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성령의 인도로 오늘 하루 종일 함께하여 주옵소서. 종일토록 그들의 발걸음, 그들의 중심 주장하여 주옵소서. 평안을 주시고 지혜를 허락해 주시도록 준비한 만큼 자신의 실력 충분히 발휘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해 주시옵소서. 담임 목사님 청빙을 통하여서 하나님 기뻐하시고 온 성도들 평강 가운데 신앙생활할 수 있는 새로운 담임 목사님 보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이천이십 년 한 해를 주님의 은혜 안에서 잘 마무리하는 이 십이월 한 달 되게 해달라고, 또한 소망 가운데 새해를 맞이하는 십이월 한 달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시니어 어르신들 강건하게 건강하게 붙잡아 주시도록, 취업을 준비하는 가장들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결혼의 길 열어주시고 대문 열어주시도록 이 시간 교회를 위해서 주여 부르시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우리 새순에 속한 수험생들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그 한 사람 한 사람 성령 충만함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세심한 인도하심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종일토록 그들의 발걸음 붙잡아 주시고 그들의 중심을 주장하여 주옵소서. 평안을 주시옵소서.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최상의 컨디션으로 지금까지 준비한 만큼 자신의 실력 충분하게 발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내 인생의 발걸음 우리 하나님 붙잡고 계시기 때문에 수능뿐만 아니라 이후의 모든 내 삶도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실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아버지 하나님, 수능시험에 임하는 우리 수험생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담임 목사님 청빙을 통하여서 우리 하나님 기뻐하시고 온 성도들이 정말 평강 가운데 신앙생활 할 수 있는 새로운 담임 목사님 보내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천이십 년 한 해 이제 마지막 한 달 남았습니다. 주님의 은혜 안에서 잘 마무리하게 하여 주시고 감사와 소망이 넘치는 가운데 새해를 맞이하고 준비하는 십이월의 한 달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교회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교회 그런 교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시니어 어르신들 강건하게 붙잡아 주시고 건강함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취업을 준비하는 가장들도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시고 결혼을 위해서 기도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태문을 열어주시도록 기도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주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하나님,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마지막으로 선교사님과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오늘 목요일은 탄자니아의 김현석 고미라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비자 문제 가운데 돕는 손길을 통해 비자 문제가 잘 마무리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탄자니아의 경제적 어려움으로 치안이 불안한 상태에 있다고 합니다. 센터의 안전을 지켜주시옵소서. 또 오래 동역했던 음사피리 형제가 독립해서 나갔습니다. 택시 운전을 하고 있는데 생활의 안정도 주시고 믿음 생활 잘 지켜나가게 해달라고, 또한 김인혜 집사님, 김영자 권사님, 김기석 집사님, 김찬준 집사님, 정순금 권사님, 김복남 권사님, 정임 집사님, 조금열 집사님, 김경화 집사님의 친정아버님, 안행순 집사님, 노수아 자매님의 온전한 회복을 위하여서도 마지막으로 선교사님과 환우들을 위해서 주여 부르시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탄자니아의 김현석 고미라 선교사님 이제 비자 문제가 잘 마무리되어야 합니다. 돕는 손길 하나님 붙여주셔서 비자 문제가 잘 마무리되고 비자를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경제적 어려움 때문에 치안이 많이 불안한 상태이지만 하나님께서 센터의 안전도 지켜주옵소서. 오랫동안 함께 동역하였던 음사피리 형제가 이번에 독립해서 나갔습니다. 택시 운전을 하고 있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생활의 안정도 허락해 주시고 무엇보다도 믿음 생활 잘 지켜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옵소서. 김인혜 집사님, 오늘도 세포 하나하나 아버지 하나님께서 회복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김영자 권사님, 김기석 집사님, 김찬준 집사님, 정승근 권사님, 김복남 권사님, 모든 아버지 하나님 악한 세포들 다 떠나가고 이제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온전한 회복, 하나님이 주시는 완치의 회복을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정인 집사님, 하나님께서 통증이 사라지도록 또한 도와주시고, 조금열 집사님, 우리 주님을 향한 온전한 믿음 가지고 세상의 나쁜 것들 다 떨쳐내고 이제는 온전히 주님 손 붙잡고 다시금 소망을 가지고 치료에 매진해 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김경환 집사님의 친정아버님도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안행순 집사님 노소아 자매님도 온전한 회복으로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치료의 광선을 발하여 주셔서 온 아버지 하나님 환우들과 또한 말 못할 고민 가운데 수술을 앞두고 있고 또한 수술 후에 있는 모든 분들에게 회복의 역사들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불안을 떨치고 친히 집도하실 하나님, 친히 회복해 하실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평강 가운데 회복을 기대하며 나아가는 아버지 하나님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랜 투병으로 지쳐있는 마음들 위로하여 주시고 주께 힘을 얻는 오늘 하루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